그쪽의 상황은 어떤가? 우리는 계단 마지막 처리 작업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 하지만 그 전에 너한테 물어볼 게 있다. 할 수 있겠나?
아직도 망설여지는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저는 인간의 편을 선택했어요. 맘바님도 그것을 허락하셨고요. 저는 맘바님과 싸우겠어요. 진정한 인간의 마음을 갖기 위해서요.
그렇다면 다행이지만 만일 네가 용의 편에 선다면 내가 직접 게이트 안에 들어가서 용과 너를 처리할 거다. 하지만 난 지금의 너와는 달리 차원 압력에 저항할 방법이 없지. 아마도 살아서 나오진 못할 거다.
그렇다면 트레이너님을 위해서라도 맘바님을 쓰러뜨려야겠군요.
바보 같은 소리로군. 내가 말하려는 건 배신을 하고 싶으면 마음대로 하라는 것이었다. 만일 용의 편에 서는 게 옳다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해라. 단, 그때는 내가 반드시 너희를 처리할 거다.
트레이너님, 고맙습니다. 제게 자유의지를 허락해주셔서요. 그렇다면 저는 제 자유의지로 맘바님을 쓰러뜨리겠어요.
하려거든 철저히 처리해라, 레비아. 가서 용을 처리하고 오도록. 나는 그동안 게이트 밖으로 나오는 차원종들을 처리하고 있겠다. 가라. 가서 용의 목을 물어뜯고 와라. 그래서 네가 늑대임을 증명하는 거다. 방심하면 죽는다.
지시대로 처리를 시작할게요. 핫! 핫! 하! 핫! 나와줘! 하! 하! 핫! 허! 자, 가줘! 하!
강한 적이 나타났어요. 하! 자, 가죠! 야! 나와줘! 하! 타! 따라올 거예요. 미안해요. 자, 가죠. 하! 따라올 거예요. 핫! 히야! 따라올 거예요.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하! 히야! 나와줘! 짓! 나와줘! 히야!
왔구나, 레비아. 이 몸은 한때 용이 되고자 했다. 오로지 그것만을 갈망했지. 하지만 용이 된 내 앞에 보이는 건 몰락해가는 혈족들과 비참해진 내 모습뿐이구나. 비록 너희의 도시를 침공하는 일에 성공한다고 해도 조만간 인간들이 총력을 다해 우리 혈족을 공격해오겠지. 어느 쪽이든 우리에게 남은 미래는 멸족뿐이구나. 물론 너는 살아남겠지만 인간을 선택한 시점에서 너는 이미 우리의 혈족이 아니다, 레비아. 너의 정신은 인간이다. 그리고 그러한 인간의 정신과 의지가 너를 아직 지금의 너로 유지시켜주고 있다. 너는 알 속의 알. 인간을 포기하는 순간 지금의 내 모습은 깨지고 네 안에 내가 부활할 것이다.
그게 무슨 뜻이죠, 맘바님? 제가 알 속의 알이라니. 저는 분명 알에서 태어났는데 알에서 태어난 제가 여전히 알이라는 것인가요?
그렇다. 인간의 마음이라는 껍질을 가진 알이지. 이제부터 나는 그것을 깨뜨리기 위해 너를 칠 것이다. 너를 쳐서 네 안에 짐승을 깨우리라. 그리하여 모든 차원의 용의 혈족이 준비한 최고의 병기를, 우리의 마지막 의지를 보여줄 것이다. 그러니 네 인간성을 지키고 싶다면 전력으로 이 몸에게 맞서라.
싸우기는 싫어요. 하지만 저는 인간을 지켜야 해요. 다른 인간들은 물론이고 제가 가진 인간성도 말이죠. 당신과 싸우겠어요, 맘바님. 전력을 다해서 저와 인간들을 지키겠어요. 웃! 하! 허! 야! 아픈 건 싫어요. 핫! 타! 헛! 허! 나와줘! 야! 타! 아! 죄송하지만 못 참겠어요. 웃! 나와줘!
타! 핫! 피하겠어요! 터져요! 죄송해요. 하! 호! 자, 가죠! 히야! 이걸로 겨우 해방되었네요. 아직 제 속죄는 나와줘! 끝나지 않았군요. 이 아이들이 굶주렸어요! 하!
여기까지인가. 레비아, 결국 마지막까지 인간을 선택했구나. 그 선택을 이 몸은 책망하지 않겠다. 그러나 늘 두려워해라. 네가 그토록 소중히 여기는 인간성이 부서지는 순간 네 껍질은 깨질 것이다. 그리고 인간들은 파멸의 짐승과 마주하게 되리라.
저는 계속해서 저 자신을 지키겠어요. 저는 알 속의 알이 아니에요. 저는 레비아, 인간의 마음을 가진 차원종이에요. 마지막 순간까지 전 인간의 마음을 지킬 거예요.
좋다. 그렇다면 계속해서 인간을 관찰해라. 인간의 전사여.
나와줘! 으아! 죄송해요. 키야! 나와줘! 이 아이들이 굶주렸어요! 하! 하! 미안해요!
내게 줬던 힘은 다시 걷어가마. 어서 이 땅을 떠나라. 용은 혈족들과 함께 저물 것이니. 오, 선대의 용들이여, 이제 이 몸도 그곳으로 가겠나이다.
다음 지시를 내려주세요.
플레인 게이트의 폭주를 막으셨군. 잘해주셨어. 우리 쪽 대원도 아스탈로트 웨폰, 맘바를 처리한 모양이오. 곧 귀환하겠지. 이걸로 우리는 홍시영 씨의 계획을, 그리고 공포의 시대가 도래하는 걸 막은 것이요. 어째 표정이 안 좋으시군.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
트레이너 씨, 아니, 트레이너, 경영진들에게서 연락이 왔어. 현 시간부로 내가 벌처스의 사장 자리에 오르게 되었네.
취임 축하드리요, 사장님.
사장으로서 내리는 첫 번째 지시이네. 벌처스는 이제부터 처리 부대를 소유하지 않을 걸세. 즉, 해고라는 이야기네.
꽤나 갑작스럽군. 그럼 처리부대의 부대원들은 어떻게 되는 거요?
대부분은 유니온이 다시 관리하기로 했지. 자네들 늑대개 팀을 제외하고는 말이야. 현재 각국의 정부들과 유니온이 자네들 늑대개 팀에게 수배령을 내린 상태네.
뭐라고 하셨어, 지금?
수배령이 내려졌다고 했네. 이번 사태로 똑같이 치부가 드러난 유니온과 각국 정부들이 손을 잡은 거야. 한때 알력 다툼을 하던 그들이 이제 서로의 치부를 감추기 위해 한편이 된 거지. 그 덕분에 벌처스도 유지될 수 있게 됐어. 비록 예전 같은 힘을 가지진 못하겠지만 말이네. 다만 손을 잡은 유니온과 각국 정부는 이번 사태를 은폐하려고 하고 있어. 그 일환으로 이번 계획을 폭로하고 저지해낸 자네들을 제거하려 하고 있는 거지. 이미 정부 소속의 요원들이 이곳을 다녀갔네. 그래서 오세린 씨와 캐롤리엘 씨의 기억을 소거했네.
기억을 소거했단 말이오.
내가 플레인 게이트의 폭주를 막고 돌아왔을 때는 이미 소거가 끝난 뒤였어. 그래도 그녀들은 기억 소거 정도로 끝나겠지만 늑대개 팀은 아니네. 지금 유니온과 각국 정부들이 자네들의 목숨을 노리고 있네. 내 힘으로는 자네들을 도망치게 하는 게 한계야. 자, 그럼 어서 도망치게.
음. <laughs> <laughs> 아, 이거 실례했어.
트레이너,
너무 웃겨서 말이오. 홍시영 씨가 했던 말 중에 옳은 말도 하나 있었군. 사람이 착한 일을 하면 바보가 된다는 말 말이오. 그래, 이것이 개가 아니라 늑대를 선택한 대가로군.
이제부터 어쩔 생각인가?
물론 도망칠 거요. 늑대답게 사냥꾼을 피해 도망다닐 것이요. 그리고 언젠가는
언젠가는.
지친 사냥꾼의 목덜미를 물어뜯을 것이요. 내가 오려는 거. 용을 처리하고 왔군. 잘했다 정말. 수고 많았다. 용의 영향력이 사라진 덕분에 그 수하들의 힘도 약해졌다. 그 덕분에 내가 플레인 게이트로 나오는 차원종들을 모두 처리할 수 있었지. 그리고 그 틈을 타서 김가면 씨와 벌처스의 연구원들이 목숨을 걸고 플레인 게이트의 폭주를 멈췄다. 게이트의 설정을 바꿔놨기 때문에 저 플레인 게이트는 두 번 다시 용의 영지로 가는 차원문을 생성하지 못한다. 게다가 유독가스에 노출되기까지 했으니 아마도 군단의 남은 차원종들은 이대로 최후를 맞이하게 되겠지.
저는 또 죄를 저지르고 말았어요. 인간의 편에 서서 저와 같은 피가 흐르는 존재들을 몰락시켰으니까요.
감상에 젖어 있을 시간은 없다. 이제부터 벌처스는 처리 부대를 두지 않기로 했다. 다른 지사의 처리 부대들은 모두 해산됐고 소속돼 있던 위상 능력자들은 수용소에 가거나 유니온에 편입되었지. 우리 늑대개 팀을 제외하고는 말이다.
그럴 수가. 그럼 우린 어떻게 되는 거죠?
강대국들과 유니온 사이에 밀약이 체결된 것 같다. 그들은 이번 사건을 최대한 은폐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았지. 그리고 강대국들과 유니온은 이번 사건을 일으킨 홍시영 씨의 주도하에 일했던 우리한테 수배령을 내렸다. 붙잡히면 아마도 사형을 집행당하겠지. 이제 우리는 전 세계의 적이 된 것이다.
우리가 세계의 적이 되었다고요? 인간을 위해 저와 같은 피가 흐르는 존재들을 멸망시켰어요. 그런 저를 인간들은 적이라고 받아들인 건가요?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다. 이것이 우리가 얻은 자유의 대가다. 한때 개였던 우리는 늑대로 돌아갔지만 늑대는 사냥당할 운명이다.
죽음은 늘 각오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차원종으로서 사냥당하지는 않을 거예요. 저는 인간을 선택했으니까요. 그러니까 인간들이 저를 인간으로 인정해줄 때까지 저는 살아남을 거예요. 하다못해 인간으로 죽겠어요. 저 레비아는요.